중3 통계 문제 동아출판사 페이지 167페이지에 15번 살짝 변형해서 풀어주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에 평균과 분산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로 AB를 구하라고 하네요. 제일 먼저 평균 구하는 식이 어떻게 될까요? 10 더하기 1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13을 5개로 나누면 이게 바로 평균 10입니다. 맞죠? 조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1, 34. 그러면은 5분의 34 더하기 A 더하기 B는 10이 됩니다. 5를 이쪽에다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5를 이쪽에다 곱하면 A 플러스 B 더하기 34는 50이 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16이 됩니다. 자, 식이 하나 나왔어요. A 플러스 B는 16. 평균으로 식 하나 구했고 분산으로 식을 마저 하나 구하겠습니다. 자, 분산. 우선 편차를 쭉 써야겠죠. 자, 편차를 한번 쭉 써보겠습니다. 편차. 변량 마이너스 평균. 자, 변량 마이너스 평균. 변량 마이너스 평균. 다시 또 변량 마이너스 평균. 변량 마이너스 평균. 자, 얘네들이 편차입니다. 그럼 편차 제곱을, 자, 편차 제곱, 편차 제곱. 자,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자, 편차 제곱을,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3의 제곱이라고 할게요. 형식상 편차 제곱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5로 나누면 이 결과는 뭐가 됩니까? 이 결과는 분산 4가 됩니다. 자, 정리를 하면 일단은 요거 분자를 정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자, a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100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0b 플러스 100. 자, 나머지는요, 한꺼번에 한번 계산해 볼까요? 여기 1하고 여기 9, 10이 있죠? 10 더하기 10. 맞죠? 예, 다 계산 끝났습니다. 요거를 5로 나눈 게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먼저 쓰고요. 마이너스 20으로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수분해를 할게요. 얘하고 얘하고 인수분해를 해서 얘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으로 빼내면 a 더하기 b가 되겠고, 자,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는 자, 일단 이 5는 이쪽으로 곱해서 20이 됐습니다. 이 5는 이쪽에서 곱해서 20이 됐어요. 그럼 나머지 계속하면 여기 100 있고 여기 100 있고 10이 있으니까 210이 되겠네요. 맞죠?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자, 여기다 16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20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110 넘어가면 플러스 130이 되겠죠. 그쵸? 여러분 요거 다 직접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1식과 2식을 푸는 방법은 어떻게 됩니까? 정식으로 푸는 방법과 약식으로 푸는 방법을 보여줄게요. 정식 풀이는 자, b는 16-a죠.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플러스 b에다가 b는 a가 넘어가면 16-a입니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16-a의 제곱이 되고 이게 130. 자, 이걸로 열심히 구해서 a는 몇 또는 a는 몇 해서 2차 방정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차피 통계가요, 이러한 자료들은 보통 자연수니까 대충 풀어도 돼요. 대충 푼다라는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자, 더해서 16, 제곱해서 130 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7하고 9라고 한번 해볼게요. 7 더하기 9는 16이죠. 그럼 7의 제곱은 49고 9의 제곱은 81이죠. 두 개 더하면 130 맞죠? 이렇게 해서 7, 9 이런 식으로, 뭐 안 되면 뭐 6, 9 아니죠, 6, 10, 뭐 안 되면 5, 11 이런 식으로 해서 적당한 숫자를 넣은 다음에 제곱해서 합해서 130 되는 거를 뭐 찍어서 푼다라고 하는데, 자연수일 때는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A가 7입니까? B가 7입니까? 여기 조건에서 B가 더 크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A가 작은 수, B가 큰 수. 즉, 그러므로 A는 7이라고 쓰면 되고요. B는 9라고 쓰면 됩니다. 자, 풀이 과정을 2차 방정식으로 풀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약식으로 자연수 적당한 숫자를 넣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2차 방정식으로 풀어도 A값을 정확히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이제 나가주세요. 자, 정식으로 풀었을 때 2차 방정식 힘든 친구들은 지금부터 계속 보세요. 자, 갑시다!
자, 여러분들 요 과정 있죠. 여기서 약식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이제 제대로 서술형 풀이 과정까지 해서 2차 방정식으로 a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풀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은 그대로 두죠. A제곱은 그대로 두고요. 요건 어떻게 됩니까? 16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256입니다. 마이너스 곱셈 공식 적용하면 32a가 되겠죠. 다시 a제곱은 우변에 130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2차 방정식으로 a를 구할 겁니다. A제곱 더하기 a제곱은 2a제곱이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32a 그대로 쓰겠습니다. 130이 넘어오면 어떻게 되죠? 좌변으로 넘어오면 126이 되겠죠. 자, 이제 2로 다 나눠볼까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63은 0이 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됩니까? 인수분해가 되겠죠? A 마이너스 7, A 마이너스 9. 어때요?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16a, 7, 9, 63. 인수분해 됐습니다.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뭡니까? A가 될 수 있는 건 7이 될 수가 있고요. 또는 a는 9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b는 어떻게 될까요? B는 a가 7이면 b는 뭐라고 써야 돼? A가 7이면 여기다 쓸까요? 여기다가 a가 7이면 b는 9라고 써야 됩니다. B는 9입니다. 자, 요번에는 a가 9면 b는 뭐라고 써야 될까요? A가 9면 b는 7이라고 써야겠죠. B는 7. 자, 여러분들 문제에서요. 문제에서 조건에서 b가 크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요게 답이겠네요. 요게 답입니다. 요게 b가 더 큰 건 이거죠. 그러면 이제 a는 7, b는 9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답은 a는 7, 그리고 b는 9라고 쓰면 됩니다.
자, 2차 방정식 정식으로 풀어서 AB를 구했습니다. 이해 간 친구들은 나가주세요. 자, 이제 남아있는 친구들은 2차 방정식이 빠르고 정확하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있죠. 그 친구들은 지금부터 2차 방정식 풀이를 자세히 보여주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여러분들 2차 방정식을 보다 자세히 해줄 건데요. 2차 방정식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2차 방정식을 자세히 한번 풀어주겠습니다. 처음에 a제곱 맞죠? A제곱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한 번에 하면 되는데, 곱셈 공식이 서투른 친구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16-a의 제곱은요, 다른 말로 하면 16-a를 두 번 곱하란 이야기입니다. 두 번 곱하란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의미한 이 제곱은요, 두 번 곱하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차례대로 전개하겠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16 곱하기 16, 256. 자, 여러분들은 천천히 해도 좋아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6a가 되겠고요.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6a가 되겠고요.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제곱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A제곱을 먼저 쓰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6a 마이너스 16 하면 마이너스 32a가 되겠고요. 그리고 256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요거를 한번 쭉 여기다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요 a제곱은 요거고요. 그 다음에 방금 계산한 거는 이거죠. 요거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32a 플러스 256입니다. 자, 요게 우측에 130이 기다리고 있죠. 130. 요 130을 우변에다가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자, 한쪽으로 넘기면 a제곱, a제곱, 2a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32a, 256이 넘어가면 플러스 126이 되겠죠.
자, 2로 다 나누겠습니다. 자, 짝수니까 2로 나누는 게 계산하기 편해요. 짝수면 2로 나누고 3의 배수면 3으로 나누세요. 자, 이렇게 2로 다 나눴습니다. 자, 인수분해를 할게요. 지금부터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A랑 A랑 곱해서요. 여기 있는 A제곱이 나와야 됩니다. 다시 또 이쪽은요. 7, 9, 63. 여기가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9로 할게요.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여기 가운데 1창의 계수가 마이너스 16a라서 여기가 둘 다 마이너스 7 곱하기 마이너스 9로 해보겠습니다. 두 수를 곱해서 여기 있는 63이 나오면 돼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요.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는 거죠? 요렇게 곱해서 한 팀, a-9가 한 팀이고요. 다시 또, 자, 요렇게 곱해서도 한 팀입니다. 요것도 곱하면 한 팀, a-7이 되겠죠. 자, 지금부터요. 요거를 계산해서, 자, 요걸 전개해 보겠습니다. 전개하면 a제곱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7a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곱하면 순서는 이렇게 곱하는 거죠. 마이너스 9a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7, 9, 63이 나옵니다. 요걸 한 번 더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63이 나왔어요. 자, 요 값과 여기 있는 요 값이 같죠? 인수분해 성공입니다. 인수분해가 성공됐어요. 그럼 인수분해를 마무리해 볼까요? 그렇다면 이제 주어진 식은 이렇게 푸는 겁니다. 요렇게 a-9랑 여기 있죠? 요거 지금 요게 인수분해 성공이에요. a-9, a-7이 인수분해가 성공했어요. 그리고 는 0. 요 0은 뭡니까? 여기 있는 0입니다. 우리는 지금 방정식 풀고 있어요. 자, 마무리합시다. 마무리하면요. 자, 여기 9를 대입하면 9 빼기 9는 0 되죠. 그래서 a는 9가 나옵니다. 또는 여기 7을 대입해도 0이 나오죠. A는 7이 될 수도 있죠. 9 또는 7. 자, 그런데 여기 문제에서 보면요. 우리가 여기 한번 볼까요? A에다가 9를 집어넣으면 B는 7이 되고요. A에다가 7을 집어넣으면요. 16 빼기 7, B는 9가 됩니다. 문제에서는 B가 크다 그랬어요. B가.
B가 크니까 어떻게 됩니까? 천상 A는 7이라고 해야 되고요. B는 9라고 해야겠죠. B가 A보다 크니까 요렇게 해야겠습니다. 요렇게요. A가 7, B가 9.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2차 방정식을 풀 줄 알아야 이렇게 통계 문제, 분산 문제도 풀 수 있고요. 2차 방정식 푸는 과정을 이렇게 자세히 보여줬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갖고 문제를 풀어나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 갔습니까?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주 풀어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반복해서 풀어야 여러분들 머릿속에 팍팍 들어갑니다. 안녕!